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곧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 부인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보아라. 마귀가 이미 너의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독서 말씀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고 부귀 영화를 누렸던 임금 솔로몬의 마지막 인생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느님께로부터 지혜를 선물로 받아 명성을 크게 떨쳤고 하느님께서 나라도 잘 되게 해주셔서 영화를 마음껏 누렸던 솔로몬 임금이지만 마지막에 가서 그의 마음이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인간의 욕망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솔로몬은 지혜와 부귀영화를 모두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신의 욕망대로 이방인 왕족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너는 그들과 관계를 맺지 말고 그들도 너와 관계를 맺지 못하게 하여라. 그들이 반드시 너의 마음을 그들의 신들에게 돌려놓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느님의 이 경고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계속해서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에게는 왕족 출신의 아내가 칠백 명이나 있었고 후궁도 삼백 명이나 있었습니다. 결국 그 많은 아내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하느님에게서 이방 신들에게로 돌려버렸습니다. 하느님께서 경고하신 그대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솔로몬에게 노하셨고 솔로몬의 죄 때문에 하느님께서 내리신 벌로 이스라엘은 분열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다윗을 보아서 솔로몬의 생전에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 어떠했기에 하느님이 이렇게 하셨을까요? 오늘 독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의 마음은 아버지 다윗의 마음만큼 주 그의 하느님께 한결같지는 못하였다. 다윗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느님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다윗도 약하고 부족한 인간이기에 하느님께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그는 부하의 아내와 관계를 맺어 간음죄를 저질렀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그 부하를 전쟁터에서 죽게 함으로써 살인죄까지 저질렀습니다. 또 자신의 교만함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함으로써 하느님의 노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저지른 죄로 본다면 다윗이 솔로몬보다 훨씬 더 크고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나약함으로 죄를 지은 뒤에 하느님께서 그 죄를 지적하시면 곧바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느님께 용서를 청했습니다. 솔로몬은 끝까지 하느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이방신들을 섬겼습니다. 다윗은 수없이 죄를 지으면서도 마음만은 한결같이 하느님께로 향했고, 솔로몬은 수없이 죄를 지으면서 마음까지도 하느님을 저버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죄보다 우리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마음으로 뉘우치고 하느님께 돌아와서 죄를 고백하면 모두 다 용서받습니다. 마태오복음서 이십오 장에 유일하게 나오는 최후의 심판 이야기를 보면 놀랍게도 최후의 심판 때 하느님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저질렀던 죄들을 묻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내 죄가 이렇게 많고 큰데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지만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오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많아진 그곳에 은총이 충만히 내렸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그 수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다윗처럼 끝까지 한결같이 하느님께 마음을 둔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